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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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사대장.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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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사대장.
안녕, 나는 엄마 양이에요.
유치원에 가면 나는 인사대장.
만나서 반가워요.
제일 먼저 인사해요.
<laughs> 자, 오늘은 시우랑 재미있게 경찰차가 달려가요 놀이를 할 거예요.
안녕. 유치원에 가면 나는 인사대장. 제일 먼저 인사해요.
자, 그 다음에 우리 시우 불러볼까요?
안녕.
자, 시작!
난, 난, 난 인사대장.
지우야, 지우야. 나 이름이 누구예요?
여기요.
우와,
여기 있던데요.
어디 가세요?
있던데요.
지우야, 경찰차 어딨지? 어, 경찰차! 안녕, 난 누구니? 자, 경찰차 달려갑니다. 봐주세요. 경찰차, 슈! 아이고야. 경찰차, 슈! 오, 예. 아이고, 잘 받았어요.
이하고
자, 리프트도 달려갑니다. 봐주세요. 쓰리, 투, 쓰리.
이, 여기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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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자, 우리 그러면 노래를 부르면서 한번 경찰차랑 리프트를 얼마나 빨리, 자, 우리 그러면 노래를 부르면서 경찰차 달려갑니다 해볼까요?
이, 네.
자, 노래 큐! 경찰차가 달려갑니다. 경찰차가 달려갑니다. 나도 해봐야지. 빠르게 빠르게 슈 달려갑니다. 호! 경찰차가 달려갑니다. 경찰차가 달려갑니다. 빠르게 빠르게 잉 달려갑니다. 경찰차가 달려갑니다. 경찰차가 달려갑니다. 빠르게 빠르게 잉 달려갑니다.
아니, 레디오.
안녕, 난 엄마야. 자, 우리 같이 노래. 자, 그러면 우리 자동차 놀이를 해볼까요?
야.
자, 뮤직 큐. 어, 아기 요요요 어딨지?
아빠예요? 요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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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요,
자, 아빠 경찰차가요, 아기 경찰차를 잊어버렸어요.
어, 아기 경찰차야, 어딨니?
아빠,
자, 그래요. 그냥 경찰차가 달려가는 노래를 들어보면서 우리가 한번 달려보아요.
경찰차가 달려갑니다. 어, 아기 요이. 경찰차가 달려갑니다. 빠르게, 빠르게, 빠르게. 슈 달려갑니다. 아, 싫어. 나, 나, 아, 아, 야야야야야야야야. 어, 이거 떨어졌구나. 어디 갔지?
어디 갔네요? 엄마, 엄마, 뛰어네요.
안녕하세요. 자, 경찰차를 가지고 왔어요. 우리 노래 부르면서 아빠 경찰차, 아기 경찰차 서로 만나는 노래를 불러보아요.
음, 따따따, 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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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따, 나나네요, 이요, 이요, 누누누 따따, 나네, 나나나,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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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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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경찰차가 달려갑니다.
아빠,
오, 아기야. 차가 달려갑니다. 빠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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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르게 슈! 달려갑니다. 아, 아기 경찰차 주세요. 경찰차가 달려갑니다. 엄마야, 경찰차가 달려갑니다. 빠르게, 빠르게 슝! 달려갑니다. 경찰차가 달려갑니다. 경찰차가 달려갑니다. 빠르게 받아 슝! 달려갑니다. 아이고, 오늘은 경찰차가 달려갑니다 노래를 해봤어요. 우리 시우 재밌겠어요? 진짜요? 와, 다음에도 또 재밌는 놀이 해봐요.
안녕.